예수님 사랑은 무슨 색일까요? 나는 그 사랑을 너무 알고 싶어. 하늘에 떠있는 뭉게구름처럼 하얀색 아닐까요? 새까만 내 죄를 씻어준 예수님, 오늘도 여기서 주님을 노래해. 어둡던 내 길을 인도하신 예수님, 오늘도 여기서 주님을 노래해.
할렐루야. 우리 사랑부 식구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셨죠? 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영원히 끝까지 가장 좋은 곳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고 믿고 의지할 때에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부 식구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주님의 사랑을 믿고 의지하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 수요일이 되겠어요. 수요일은 우리가 항상 주일에 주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생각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정체성에 관한 말씀을 주셨어요. 정체성 좀 어려운 단어예요. 정체성 좀 어려운 단어인데 쉽게 말하면 정체성이란 내가 누구인가를 말하는 것이, 내가 누구인가, 내가 누구로 알고 살아가는가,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되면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꿈을 꾸어야 하는지, 어떤 거에 소망을 두고 어떤 것을 바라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일 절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로 구 절의 말씀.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아멘. 내가 누구인가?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여러 가지 정체성들을 말할 수 있을 텐데요. 저는 이 시간 우리 사랑부 식구들과 함께 제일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첫 번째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오늘 말씀 일 절에 처음 나오는 것처럼 사랑을 받는 자녀다. 사랑을 받는 자녀. 우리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뭐 우리는 무엇을 잘할 수도 있고 집안이 어떨 수도 있고 키가 몇일 수도 있고 어떤 장애를 가질 수도 있고 뭐, 어, 수만 가지로 우리를 규정하고 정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으로다가 나의 정체성을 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첫 번째 정체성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사랑부 식구들 모두가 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되 영원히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마귀는요, 마귀는 우리의 이 가장 기본적인 정체성, 첫 번째 정체성을 계속 흔들려고 우리를 시험합니다. 아유, 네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야. 네까짓 게 뭘 잘한다고 해. 아이고, 네가 가진 게 뭐 있어. 똑똑하기를 해. 몸이 건강하기를 해. 꿈이 있어. 뭐가 있어. 우리를 계속해서 흔듭니다. 하나님이 너 같은 걸 뭐하러 사랑하겠어. 아무 가치도 없는 걸. 마귀가 하는 말이에요. 마귀가 하는 말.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죄사함을 싹 받고 마귀에게서 해방되고 죄와 마귀와 지옥에서 해방되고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에요. 마귀가 어떤 것으로 우리를 시험할지 몰라도 우리 사랑부 식구들, 우리 스스로가 아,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녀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이 영원토록, 영원 영원 영원토록 우리를 사랑하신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좀 뭘 못할 수 있어요. 잘 못할 수 있어요. 가진 것이 없을 수 있어요. 몸이 연약하고 유약할 수도 있어요. 또 때때로는 실수하고 죄짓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 제일 번, 가장 기본적인 거, 가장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다. 어? 그래서 생각하고 나면은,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나님 사랑을 받았으니까 나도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지. 오늘 말씀에 그래 돼 있어요. 더러운 말을 하지 말고, 그렇죠? 악한 말을 하지 말고, 어, 화내고 신경질 부리고 남 미워하고 막 저주하는 말을 하지 말고, 오늘 뭐라고 되어 있어요? 감사하는 말을 하라. 감사하는 말을 하라. 감사하는 말을 하고, 오늘 제일 마지막에 빛의 열매는, 우리가 빛의 자녀들인데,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오늘도 우리 사랑부 식구들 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니까 감사하는 말을 하고 착하고, 그렇죠? 진실되고 의로운 일에 힘쓰는 우리 사랑부 모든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 공로도 자격도 없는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랑을 영원히 받는 자녀로 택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정체성을 가지고 오늘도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착하고 의로운 일에 힘쓰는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부 식구들 가운데 한 사람도 마귀에게 실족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악한 죄에 빠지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오늘도 승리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 명성교회를 든든히 지켜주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오늘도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가 저희를 흔들어 넘어뜨리려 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기억하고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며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 우리의 정체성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부 모든 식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